안녕하세요. 스티치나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인간의 욕심은 끝이없고 도박이 앗아간 것들, 얼마를 벌든 얼마를 따든 욕심은 끝이 없는 사연입니다. 이제 단도 열흘에 가까워지네요. 평일엔 일하느라 바쁘고 주말 토요일은 친구랑 술 먹고 일요일 날이 항상 문제였어요. 이번에 또 도박 생각나는 거 잘 참고 글 써봅니다. 혹시 다시 생각날 때 이 글을 보려고요. 딴 것만 기억하자. 이건 모든 분들에게 해당될 거라 생각해요. 도박을 끊지 못하는 이유 중 돈을 복구하기 위함도 있지만 한번 크게 딴 경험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그 기억 하나 때문에 크게 날린 것은 사라지고 크게 딴 적은 기억 속에 오래 남죠. 그렇다 보니까 그때 당시만 생각하면서 오늘은 딸 수 있겠지? 그때처럼 강승부 가자! 생각하고 계속 내리막길이었어요. 이제 땄던 돈보다 그동안 날린 돈이 얼마인지 생각해 봐야 해요. 도박하면서 돈뿐만 아니라 친구, 일상생활, 시간 등등 많은 것을 잃어버렸어요. 중독되었을 경우 인생 모조리 빼앗긴 것과 다름없죠. 돈에 대한 경제관념도 점차 없어지고 주위 사람들에게 소홀해지며 성격은 조급해지고 예민해지며 사소한 일로도 많이 다투게 되더라고요. 도박이 앗아간 것들을 생각해봐요. 물론 도박하면서 순간적으론 돈을 딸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아니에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잖아요. 저도 처음 시작했을 땐 담뱃값 소소한 용돈벌이로 시작했다가 한순간에 100만원, 200만원 베팅하기도 했었죠. 얼마를 벌든 얼마를 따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끝은 올인이에요. 나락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당연하고 사소한 것이지만 제가 도박할 때마다 이런 중요한 것들을 잊고 시작해버려요. 하루하루 소중하게 기억하고 모두들 열심히 단도해보렵니다. 걱정이 하나 있는데 보통 단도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도박이나 카지노 단도 중이실 텐데요. 온라인 도박이 걸리게 되는 루트가 그 사이트가 직접 털렸을 때나 아니면 그 사이트가 이용하던 통장이 보이스피싱 같은 걸로 연루되어 걸리게 되었을 때가 높은 확률이라던데요. 보이스피싱으로 연루된 통장에 입금 내역이나 출금 내역이 있다면 그 연관된 사람들도 계좌가 묶인다던데 보통 어느 정도 기간까지 묶이는지 알고 싶어요. 걱정이 많습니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단도하신다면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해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